엔비디아가 오늘 다시 미끄러졌죠? 시장은 이제 한 가지를 묻기 시작했습니다. AI 칩의 주인은 정말 엔비디아만일까? 시장을 흔든 뉴스 하나 짚고 가겠습니다. 메타가 구글의 AI 칩, 그러니까 TPU를 사기 위해 수십억 달러 규모 딜을 논의 중이라는 보도가 나왔어요. 단순 테스트가 아니라 2027년부터 메타 데이터 센터에 본격 도입하고 내년부터는 구글 클라우드를 통해 빌려 쓰는 방안까지 논의된 걸로 알려졌습니다. TPU는 구글이 AI 학습 추론을 위해 직접 만든 전용 칩으로 엔비디아 GPU보다 특정 AI 작업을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처리하도록 설계된 칩을 의미합니다. 지금까지 AI 칩 시장은 거의 엔비디아의 독무대였죠. 메타 같은 빅테크들도 H100, B200 같은 엔비디아 GPU에 의존해왔고요. 그런데 메타가 구글 TPU에 수십억 달러를 태울 수도 있다고 나선 건 엔비디아만 붙잡고 가기엔 리스크가 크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구글은 이미 앤트로픽에게 최대 100만 개 TPUs 수십억 달러대 공급 계약을 따낸 상태죠. 여기에 메타까지 합류하면 구글 입장에선 엔비디아 대항마로 완전히 자리 잡는 그림입니다. 이 뉴스가 나오자마자 알파벳 주가는 급등, 4조 달러 시가총액에 바짝 다가갔고 엔비디아는 장중 3 내지 7%가 밀렸습니다. 시장 해석은 단순합니다. 엔비디아의 초과이익 일부가 앞으로는 구글로 넘어갈 수도 있겠다. 지금은 루머 협상 단계지만 메타, 앤트로픽 두 고객만 제대로 잡아도 구글 TPU 사업 가치는 수백억 달러로 평가된다는 분석도 나와 있어요. 그렇다고 이게 엔비디아가 끝났다는 시나리오는 아닙니다. AI 칩 수요는 여전히 폭발적이고 하나의 회사가 다 먹기엔 시장이 너무 커요. 이번 뉴스가 말해주는 건 딱 하나입니다. AI 칩 시장이 엔비디아 원탑에서 멀티플레이어 구도로 넘어가기 시작했다. 빅테크들은 비용 공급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 칩 공급처를 분산하기 시작했다. 앞으로는 GPU 대 TPU, 이 두 축의 경쟁 구도가 훨씬 더 선명해질 거다. 엔비디아에 올인하던 시장, 이제 구글 TPU까지 진짜 경쟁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